자, 간만에 돌아온 야매 꿀팁 키보드 설정편입니다. 디아블로투가 굉장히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그대로 하게 되면은 뭔가 손이 좀 불편해요. 기본 키가 지금 기술 일, 이, 삼, 사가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가 돼 있는데 이거를 항상 누르기 위해서 준비를 하다 보면은 손바닥이 붕 뜨게 되죠, 그쵸? 손을 한번 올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손바닥에 있는 힘을 제어하지 못하면은 키보드가 다 눌려버리는 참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확실하게 최적화를 해줘야지 쾌적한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일단 자, 캐릭터 창 생각보다 많이 열어보지 않습니다. 게임 초반에는 레벨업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 좀 열어보겠지만 나중에 가면 거의 안 열어봐요. 이거를 에프 오 번 상대적으로 좀 멀리 있는 키에다가 배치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용병 화면, 이것도 처음에 장비 껴줄 때나 좀 많이 열어보지 그 다음부터는 거의 안 열어요. 그러니까 에프 육 번. 그 다음에 자, 퀘스트 기록 정말 거의 안 열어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나중에 게임을 하다 보면은 정말 안 열어봐요. 퀘스트 마크 뜨는 게 정말 좀 걸리적거려가지고 그때 한 번씩 열어보지 그 다음부터 뭐 거의 안 열어봅니다. 그러니까 에프 팔 번 놔주시고요. 스킬 트리 역시나 레벨업 할 때 캐릭터 스탯 창하고 마찬가지로 거의 안 열어봐요. 그러니까 이것도 에프 칠 번에다가 넣어버리겠습니다. 벌써 이제 좀 평소에 안 쓰던 것들을 에프 오, 육, 칠, 팔에다가 다 배치해버렸죠. 그죠? 그 다음에 소지품. 소지품을 I, B 이렇게 해가지고 연락 그러면은 굉장히 좀 불편해요. 손이 많이 멀리 나가야 돼요. 근데 이 게임은 파밍 위주의 게임이다 보니까 인벤토리를 상당히 많이 열어봐야 되는데 이렇게 멀리 있으면 굉장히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퀘스트 키를 에프 팔 번에 배치해서 Q가 공석이 된 김에 요거를 Q로 배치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은 정말 수시로 열어보기 정말 편해져요. 자, 그 다음에 기술. 아까 전에 에프 일, 이, 삼, 사에 되어 있으면은 손이 붕 뜬다 그랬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책상 위에다가 손가, 손바닥을 놓고 손가락으로 누를 수 있는 Z, X, C, V 일단은 네 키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위에 또 놀고 있는 키들이 있죠. A, S, D, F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E 정도만 추가해주면은 예, 아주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템 표시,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아이템 표시하는 키, 요거를 Alt로 하려 그러면은 엄지손가락이 안쪽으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손이 좀 아픈데 이거를 스페이스바로 변경해 주시면은 손 아플 일이 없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게임하시면 돼요. 그리고 키를 설정했으면은 그 키에다가 무슨 스킬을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중요한데 이거 뭐 여러분들 마음이긴 하지만은 제 기준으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에이에스디는 버프에다가 투자를 합니다. 네. A로 battle command를 쓴다거나 S에다가 뭐 battle orders를 넣는다거나 그 다음에 D 얼어붙은 갑옷 요거 써주면은 에이에스디 누르면서 벌써 버프가 다 끝났죠, 그쵸? 그 다음에 Z는 텔레포트, X는 블리자드. 요렇게 해가지고 이동과 공격 스킬을 제트엑스로 끝내버렸어요. 나머지는 보조만 남았죠, 그쵸? 네, 여러가지로 쓸모가 많은 Telekinesis는 C, 그리고 블리자드 뿌리는 동안에 보조로 들어갈 수 있는 Static Field, 요거는 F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제 기준에 굉장히 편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음. Z로 계속 이동하고 X로 눌러가지고 어, 블리자드 뿌리고 보조로 Static Field 긁어주고 뭐 대충 이런 느낌? 게임을 하면서 손이 많이 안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예, 손가락을 바쁘게 움직여야지 손바닥이 이리저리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아이템 딱 먹고 나면은 Q 누르면은 바로 또 인벤토리 열리잖아요. 그쵸? 음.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어, W는 원래대로 그냥 놔두고, 어, 그러니까 무기 swap키 W로 원래대로 놔두고 다시 버프 걸고 다시 출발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상 오늘의 야매 꿀팁 키보드 설정편. 이거 <laughs> 영상 좀 급하게 찍어내느라 평소에 퀄리티가 안 나오는데 그냥 봐 그냥.